이제 본격적 이제 그 액트를 클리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는 그 본격적인 모험에 앞서서 뭐 아틀라스라든지 뭐 다른 컨텐츠를 즐기기 위해서 액트 1에서 10까지, 즉 여기선 표현되는 거 1장에서 10장까지 미션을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뭐 그 과정에서 일반 퀘스트도 웬만해서는 좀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일반 퀘스트를 진행하시면은 보상으로 뭐 스킬 포인트를 주는 기술의 서라든지 스킬을 다시 회수할 수 있는 후회의 서를 받으실 수 있거든요. 일단은 그 액트 클리어하는 방법 전에 단축키 먼저 자주 쓰는 단축키를 설명드릴게요. S키, 친구 창을 볼 수 있는 S키, 그 다음에 그 캐릭터 창을 볼 수 있는 C키, 뭐 공격은 얼마고 방어는 얼마고 뭐 기타 충전, 뭐 스탯을 볼 수 있고요. 지능, 힘, 민첩, 그 다음에 패시브 우리가 찍는 거, 스킬 찍는 거를 볼 수 있는 패시브 스킬을 찍을 수 있는 P, 알파벳 P, U는 전체 지도, 우리가 뭘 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내가 어디 있고 길 어떻게 가야 되는지 보는 전체 지도를 볼 수 있는 U키. 그 다음에 G는 이제 액트 10을 클리어하고 하는 컨텐츠인데요. 아틀라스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좋은 아이템도 얻으실 수 있고, 전 여기가 재밌더라고요, 아틀라스가. 그 다음에 탭키는 미니맵, 그 다음에 1번에서 5번까지는 물약이고요. 마우스 왼쪽, 휠 버튼, 오른쪽, Q, W, E, R, T 스킬을 쓸 수 있죠. 여기 스킬 지정은 클릭을 해서 제가 쓰고 싶은 스킬을 여기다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설정에서 ESC를 누르셔서 설정에서 입력을 보시면은, 입력창을 보시면 키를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이 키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여기 입력에서 키를 설정해 주시면 되죠. 단축키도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네요. 기억 지도는 V고, 캐시 아이템 상점은 M이고, 이런 식으로 시야 축소는 페이지 다운, 성능 통계 켜기 끄기는 F1, 여러 가지 단축키를 보실 수 있으니까요. 단축키가 잘 모르겠다 그러면 ESC 설정 여기 입력에서 보시면은 웬만한 단축키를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축키도 설정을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예전에는 이게 영문 버전이라서 저도 초보자 팁 게시판에서 이제 액트를 어떻게 클리어한다, 어디서 가라, 어디로 가라 이런 동선 같은 거 설명해 주신 분 거를 이제 참고를 했어요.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고. 그런데 몰랐어도 아실 수 있는 거는 이제 여기서 오른쪽에 그 퀘스트가 떠 있는데 여러 가지가 여기서 느낌표를 누르시면 아, 여기에서 퀘스트가 진행이 간다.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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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로 가서 빈민가로 가서 하수도로 가서 장터로 가서 전쟁터로 가서 항구까지 가서 여기 항구에서 퀘스트를 한다. 그러니까 항구까지만 가면 되는 거야. 이 퀘스트는 항구의 퀘스트가 진행된다는 거고, 이 퀘스트를 하려면은. 그다음에 신의 scepter, 이 퀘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신의 scepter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 경로는 이렇게 이렇게 되죠. 이거는 waypoint라고 해서 디아블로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다른 게임도 이런 포인트가 있잖아요. 텔레포트 포인트가. 이걸 눌러서 여기를 딱 지정을 하면은 이동을 하죠. 저는 여기에 신의 scepter도 그 waypoint를 찍어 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바로 이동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맵을 도시다가 미니맵에 이 그 파란색 마법진 표시가 있으면 이렇게 클릭해서 활성화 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죠. 다음에 언제 올지도 모르니까요.
네. 그리고 뭐 이제 이거기 플러스 버튼은 스킬 레벨업을 하는 거고요. Skill gem. 웬만한 skill gem은 다 레벨업을 하시는 게 좋아요. Skill gem 레벨이 올라갈수록 딜이 더 올라가니까요. 뭐 안 찍어야 되는 게 몇 가지 있긴 한데 그거는 아마 그 공략을 지금 Bigginer 게시판에서 공략을 보신 분들은 그 뭐를 찍지 말아라 하는 게 있어요. 뭐 CWDT라고 cast when damage taken 뭐 이런 거, Immortal Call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추후에 뭐 진행하시다 보면 다시 찍으면 되니 다시 그 skill gem을 사면 되니까 일단은 보이는 대로 찍어주세요. 그냥 편하게 보이는 대로 이거 눌러주시면은 계속 스킬 레벨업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스킬 레벨업을 해서 빨리 몬스터를 잡고 우리는 액트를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이제 파밍을 하면서 신나게 몬스터 때려 잡으면서 파밍을 하면서 그 돈을 벌고 캐릭을 더 spec up을 시켜주는 게 좋죠. 액트를 진행하시다 보면은 맵에 뭐 퀘스트가 다른 데는 없는데 갑작스레 이렇게 군주의 미궁이라고 녹색으로 표시된 퀘스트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전직 퀘스트인데 아마 퀘스트 동선을 따라가시다 보면 이 군주의 미궁이 가끔씩 뜨거든요. 그러면 그 맵 안에 한번 보시죠. 그 맵 안에 이렇게 이제
아, 더덴이 아니구나. 여기 Chamber of Sin인가?
아유, 이거 소리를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그 뭐지 기관 장치들이 있는 맵이 있어요. 맵에는 녹색으로 뭐 도르래처럼 생긴 게 있고 막 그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이 맵을 진행을 하시면은 하는 방법은 쉬워요. 여기 스위치 보이시죠? 스위치를 다 눌러주시면은 문이 열려요. 제가 스위치 눌러서 문이 닫혔네요. 스위치를 기본적으로 맵에 보이시는 여기 맵에 보이시는 여기 맵에 보이시는 여기 이런 스위치를 눌러주시면 문이 열리고 여기까지만 가면은 퀘스트는 한 거예요. 군주의 미궁 이 퀘스트를 이걸 한번 끝까지 볼게요. <laughs> 지금 좀 여러 번 눌러서 닫혔는데 맵에 보이는 스위치 눌러가면서 여기 이 게시판 쪽으로만 이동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전직 시련의 기록. 이거 하면은 전직 시험을 이제 퀘스트를 하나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가주시면 됩니다. 뭐 이것까지 석판까지 클릭을 하시면은 성공을 한 거예요. 여기 불 두 개 들어와 있죠? 한 번 더 하나씩 하는데 여기 하나를 안 했어요. 여긴 아마 액트 2에 있는 지역인데 이거는 보시면은 이제 액트 3에도 이게 떴죠. 액트 3 마을엔 이게 떠 있는데 이게 왜 떠 있냐면 여기 전직 평판, 명판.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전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은 퀘스트 하시다 보면은 군주의 미궁이란 퀘스트가 뜨고 그걸 하시면
You stand before the gates of the Lord's Labyrinth.
전직을 하실 수 있는 장소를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Within these walls, the Lady of Justice doth preside.
저 같은 경우에 지금 1차 전직도 이건 안 한 캐릭인데 1차 전직을 하려면 이렇게 6개를 모아줘야 돼요.
She shall weigh your mind in one hand, your heart in the other.
2차 전직을 하려면 여기 3개, 6장에 하나, 7장에 하나, 7장에 2개 있네요.
Should she find you wanting, death shall be your sentence.
이렇게. 그 다음에 미궁 여기는 8장에 하나, 9장에 하나, 10장에 하나.
Should she find you worthy, you will be given the loyalty and love of an empire.
영혼의 미궁 4차 전직은 아틀라스 지도에 있어요. 저는 이게 지금 다른 캐릭이 이 미궁을 다 클리어했기 때문에 공유가 돼요.
The Lord's Labyrinth awaits you. Choose wisely, strike quickly, trust completely, and may you find the ending that you deserve.
한 번만 클리어하시면 돼요. 미궁은 캐릭 계정당 캐릭 하나만 다 클리어하시면은 다른 계정 다 부캐릭도 다 공유가 되니까요. 같은 시즌이면 이렇게 해주셔서 여기 들어가셔서 하시면 됩니다. 미궁 이거는 나중에 안 하시면은 다시 와서 하셔도 되는데 다시 오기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퀘스트 하시다가 액트 미시다가 보이시면 맵에 이 퀘스트가 있다 보이시면은 그렇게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이한 거는 예를 들면은 퀘스트 아이템이 있어요.
퀘스트를 받았어.
디아블로는 녹색이 세트 아이템이거든요. 이거는 그 세트 아이템처럼 녹색으로 표시되는데 이거는 아이템이 아니고요. 이제 퀘스트, 그죠? 아이템이죠. 퀘스트 아이템. 이게 없으면 다시 이걸 주스러 와야 돼요. 저 이거 다시 주스러 와야 되기 때문에 녹색이 맵에 보인다 하면 일단 주워요.
퀘스트를 받았어.
이건 퀘스트 아이템이에요. 필수적으로 이 정도만 해주시면 지금 이제 오른쪽에 퀘스트가 다 뜨기 때문에, 참. 마을에 오시면 퀘스트를 완료하든 act 1에서 act 2로 갈 때 첫 마을에 오시면 맵을 한 바퀴 다 도세요. 그래서 지금 여기 느낌표 보이죠?
Let me tell you.
이 느낌표 보이는 거는 다 퀘스트를 받으세요.
To kill a man like Dominic.
말만 걸면 돼요. 클릭만 하시면. 맵에 보이는 느낌표는 다 클릭을 하셔서 퀘스트를 받는 거예요. 느낌표는 퀘스트이기 때문에 마을에 오시면은 한 바퀴 돌아보시면서 퀘스트를 한 번씩 다 받아주세요. 왜냐면 이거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skill book 줄 때도 있고 미션 같은 거 진행할 때 액트 밀 때도 이 퀘스트를 진행을 하셔야 진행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퀘스트만 반드시 해주시면 됩니다. 영문 버전일 때는 제가 여기선 이렇게 가세요, 저기선 저렇게 가세요 하는데, 저는 이제 이 새로 캐릭을 밀어볼 때 한 12시간 정도 걸렸는데 전혀 이제 공략집 안 보고도 이제 진행이 되겠더라고요. 제가 몇 번 키워봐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제 한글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이해가 되면서 이 클리어 하시는데 문제가 없어요.
중요한 건 다시 한번, 중요한 거는 skill gem 렙업 시켜주고 마을에 오시면은 느낌표, 그 다음에 뭐 필드에서도 탭키 눌러가면서 필드에 무슨 NPC라든지 퀘스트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느낌표 이렇게 느낌표를 누르면 어디서 무슨 퀘스트를 진행한다, 이것만 알면 그대로 얘 하라는 대로 이렇게 진행만 하시면 돼요. 자세한 뭐 액트별 그 클리어 방법은, 클리어한 동영상은 제가 이제 그 열 몇 시간짜리 동영상을 분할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액트 미는 거 다시 한번 느낌표 눌러서 어디서 진행을 한다. 얘는 군주의 미궁 완료하기인데 이거는 여기에요. 여기 액트 3이라든지 액트 3으로 오셔서 여기 들어가셔서 이거 waypoint 한번 찍어주면 다음에 이제 여기 저렇게 3장에서 들어올 필요 없고 여기서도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그전엔 이게 없었죠. 여기 waypoint를 찍었기 때문에 이게 생긴 거예요. 여기서 전직 시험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나머지 퀘스트는 느낌표 눌러가면서 아, 항구에서 진행을 해야 되는구나, 아, 이건 여기 시내 세트에서 진행을 하는구나, 이것만 보시면서 그쪽으로 이동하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맵에 이렇게 끊어진 표시가 있어요. 이건 길이 끊겼다는 거니까 아마 다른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셔야 될 거예요. 그것도 여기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라 이렇게 표시가 될 테니까 이 오른쪽 퀘스트 창만 보시면서 느낌표 눌러가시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액트 클리어 하시는데 문제가 없고, 스킬은 그 Bigginer 게시판에서 그 자기가 원하는 빌드를 찾았잖아요. 그 써주신 분이 진행하라는 대로 하시면은 크게 뭐 일단은 액트 10까지 미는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저도 뭐 진행하는데 문제 없었고요. 오히려 뭐 좀 더 힘들게 혼자 막 제멋대로 진행해서 오히려 더 힘들었으니까요. 빌드 게시판에, Bigginer 게시판에 보시는 대로 진행을 하시면은 크게 진행하는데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